12번 그 뇌 부분, 뭐 어떤 부분? 그 감정을 통제하는 부분, 관계 대명사가 되겠지, 그지? 언어 능력이 없다. 이거의 주제야. 감정을 통제하는 뇌 부분에는 언어의 능력이 없어. 그래서 다음 문장 주제문이기도 하고 중요한 문장이다. It is that이 나왔지, 그지? 그래서 이거 항상 이 it is that이 나오면 세모 쳐보고 없어도 되면 뭐라고? 강조야. 강조. 없다고 해볼까? 이 단절이, 즉 감정과 언어의 단절이 make 목적어, 목적보어 오형식 문장이 되겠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의 감정을 말로 옮기는 것을 너무 어렵게 만든다. 없어도 말이 되지? 그러니까 it is that의 기능은 뭐라고? 강조가 되겠다. 알겠지? 그 다음에 또 문법적으로 알아둘 게 뭐냐면 이 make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왔지. 이럴 때 이 문장을 어떻게 전환할 수 있어? 가목적어 문장으로 전환할 수 있지. 어떻게? make 적어두도록 해. 참 적어봐. makes it so hard to make 이렇게 아예 to put our feelings into words 이렇게 되겠지. 다시 makes it so hard to put our feelings 남 이제 그대로 쓰면 돼. 물론 뭐 to put 대신에 putting 동명사를 그대로 써도 되는데 보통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을 쓸 때는 동명사보다는 to부정사를 많이 쓴다. 적어두도록 하고 문법적으로 문법에서는 그게 중요하고 주제문이야. 그래서 감정과 언어의 영역이 뇌에서 서로 분리되어 있어서 어떻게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가 너무 어렵다. 주제문이다. 예를 들었지. 이제는 have troubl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런 뜻이지, 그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왜 우리가 결혼했는지, 우리가 결혼한 사람과 결혼했는지를 설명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그치? Struggle to 하면 뭐 하려고 노력 애쓰다야. 우리는 put into words 말로 옮기려고 애쓴다. 진짜 이유를 이렇게 되지. 그래서 여기서 하나 주의할 게 뭐냐면 원래 put은 타동사잖아. 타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지, 그지? 근데 이 목적 어디 갔어? 이게 the real reason이야. 요렇게 원래 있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일종의 도치야. 목적어가 너무 기니까 어떻게? 목적어가 너무 기니까 그러니까 이게 여기부터가 여기까지가 다 목적어거든. 너무 기니까 어디로 갔어? 뒤로 보낸 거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는 진짜 이유를 말로 옮기느라 애쓴다. 그래서 우리는 talk around it, 에둘러 말하거나 rationalize, 합리화한다. 뭐 재밌고 똑똑하고 뭐 이런 말로 시작하지. 그러나 lots of men이지. 많은 재미있고 똑똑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사랑하지 않고 그들과 결혼하기를 원치도 않는다. marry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with 같은 전치사를 쓰면 안 된다. 전치사 X.
적어두도록 하고, 그 다음 문장 명백하게 더 많은 것이 있다. 뭐에는 이렇게 되지. To 다음에 ing를 썼지. 이 to의 기능은 전치사라는 거야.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를 쓴다. 이런 거 나올 때마다 꼭 기억해. 이렇게 턱 밑줄을 치면, 그리고 for이라고 써놓으면 맞다고 생각할 수 있어. 알겠지? 꼭 기억해라. 사랑에 빠지는 것에는 명백히 더 많은 것이 있다. 뭐보다? 단지 성격이나 competence, 능력보다. 그치? 그 이상의 것이 있다. 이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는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의 설명이 진짜 이유가 아니라는 것을. 접속사 that 생략도 있지, 그지? 그것은. 그 it이 가리키는 건 real reason이야. 어떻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지? 그 loved는 우리말로는 수동인데, 그 영어로는 수동인데 우리말로는 사랑하는이야, 그지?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느끼게 만들었냐? 즉 우리에게서 어떤 감정을 유발했느냐이다. 진짜 이유는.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지, 그지? 그래, 뭐 사랑에 빠지는 이유, 즉 우리가 그 사람 있잖아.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가 어떻게 느끼게 만들었는지가 진짜 이유인데 사실은 이 이유도 뭐야? 호르몬이지, 그지? 호르몬. 우리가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떤 특정한 사랑을 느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어떻게? 아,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느끼게 되고, 뭐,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지, 그지? 환원주의야, 이게 환원주의. 우리 인간의 모든 행동은 또 호르몬의 작용으로도 설명할 수 있어. 그지? 그러나 그 감정들은 정말로 어렵다. 뭐 하기가? 말로 옮기기가. hard to 하면 뭐뭐 하기에 어려운. 이 to부정사의 부사용법 중에서 판단의 근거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when pushed, 압박을 받을 때 we are가 생략되어 있지, 그지? 우리는 에둘러서 말하기 시작한다. 빙빙 둘려서 말하기 시작한다. 우리는 뭐 make sense, 이치에 맞다, 말이 되다지, 그지? 그래서 합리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것들을 말할 수도 있다. 그녀는 나를 완전하게 해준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 말도 안 되는 말이지, 그지? 그게 무슨 말이냐? 무엇을 의미하느냐? 또는 어떻게 네가 누군가를 찾을 수 있냐? 그걸 할 수 있는 이 that이 가리키는 거는 뭐야? 나를 완전하게 해주는 다는 말이야. 그지? 그래서 그들과 결혼할 수 있느냐? 어떻게? 그렇게 하기 어렵다는 거지, 그지? 사랑과 관련된 문제다. 어떤 문제? 우리가 단지 아는 뭐일 때만, 우리가 그것을 발견했을 때만. 왜냐하면 그것이 꼭 알맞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아, 이 꼭 알맞다. 이렇게 느껴져서 우리가 사랑을 찾았을 때 그때만 알 수 있는 그 사랑에 관련된 문제다 이렇게 되지. 여기는 사실 관계대명사 생략도 있지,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 이상형이나 이런 것들은 미리는 다 말로는 그 목록으로는 다 만들 수 있지, 그지? 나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이다. 그렇지만 우리가 사랑을 언제가 되어서야만 알 수 있어? 이상형 목록으로만은 알 수 없지, 그지? 딱 올바르게 느껴져서 그 사랑을 딱 찾았을 때 그때라야만 알 수 있는 게 바로 사랑이야. 그치? 그리고 많은 경우는 우리 이상형하고 미리 생각했던 이상형하고 안 맞는 경우도 많아. 그치? 어쨌든 이 글의 주제는 뭐냐? 요 두 가지 문장이 된다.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